우리가 지금 코리안 탈무드 스쿨 하면서 유대인 중에 독특한 사람이 많다. 근데 사실은 게임 체인저라는 말을 안 했을 뿐이지 게임 체인저가 굉장히 많고 유대인의 문화는 게임 체인저가 많이 나오도록 장려하는 문화다. 이런 얘기를 사실상 계속 해오다가 오늘 집대성하는 셈인데, 그러면 유대인과 탈무드 역사에서 너무 오래된 사람이지만 사실은 게임 체인저로 볼 수 있는 사람들도 많죠.
예, 뭐 아브라함부터 다신교 그 문화에서 유일신을 믿었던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픽업을 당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 예. 예.
<laughs> 대한민국의 질문과 토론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시죠. 그 다음에는 노아. 노아라는 사람은 이제 유일하게 살아남았잖아요. 아브라함 전인데 노아는 전 인류가 멸망할 당시에 8명만 살아남을 때 그 중에 가장이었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 게임 체인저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기 때문에 살아남았다고 생각하시는데 어쩜 관점이 다른 게 있어요.
오.
뭐냐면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원래 하나님이 마음에 안 들면 세상을 다시 창조했다고 부시고 창조했다고 부시고 그 말이에요. 이번에도 이제 부셔버리려고 <laughs> 작정을 했는데 노아가 설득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런 창조의 행태를 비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그런 이야기는 안 나와요.
오.
근데 그 노아의 인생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네.
뭐냐면 하나님 잘못했다고 처벌해가지고 부시고 죽이고 그러시면 사람들한테 기회를 안 주시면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거냐고. 회복적 교육이라고 어떤 그 아이가 뭐 잘못했으면 처벌하는 게 아니라 회복하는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왜 그렇게 했는지 돌봐주고 다시 그런 일을 안 하게끔 도와주는 게 회복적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게 노아가 했던 방식이에요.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처벌하지 마시고 좀 기회를 좀 주세요.
피조물이 창조주를, 야.
예. 그러니까 그 인생을 통해서 그게 드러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설득을 받으시고 다시는 내가 멸망하지 않겠다.
아, 그래서 무지개를 주셨구나.
명령시키지. 예, 너의 말을 들어서 계속 회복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라는 개념, 그 다음에 용서라는 개념이 들어온 거예요.
야, 신의 판을 바꿔버렸네, 그냥.
예, 아예 그냥 세상을 바꿔버려요.
예. 어휴, 네네.
그러니까 게임 체인저 중에 이건 어마어마한 체인저죠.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도 그 출애굽하면서 리더였잖아요. 유대인이 이제 국가로 다시 탄생하는 계기가 됐고 지금까지 이제 유대인이 역사에서 끼친 긍정적인 영향들이 있는데 그게 시작점이 거기서 시작된 거죠. 그 다음에 모세로 해가지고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써 꼬맹이가 어떻게 그 거인을 이기겠어요.
어허.
그걸 이기고 그 다음에 왕이 됐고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강성한 시대를 이끌었고 그분이 만들어 놓은 재료를 가지고 자기 아들이 성전을 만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제 이 땅에 모신, 이건 완전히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땅에 <laughs> 모신 게잖아요. 이건 완전히 개념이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 그동안에 율법적인 어떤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유대인들을 새로운 하나님의 그 사랑의 개념으로 세상을 다시 바라보게 했던 게임 체인저였고요.
율법?
그 다음에 요하난 벤 자카이는 유대교가 멸망할 뻔했어요. 유대교가 사라질 뻔했어요. 근데 그 로마의 그 군대로부터 그 5명의 제자들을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랍비 유대교가 되살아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 사람이 그 위기의 상황에서 게임을 체인지했다.
네.
우리가 보기에는 항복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굴욕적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음흠.
새로운 또 씨앗을 다시 보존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교가 지금까지 번성할 수 있었던 계기를 마련한 아주 중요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던 거죠.
음흠.
다윗 같은 경우는 어린 소년이 그 골리앗 같은 거인 장군을 이겼다는 것이 기적처럼 묘사되는데, 사실은 무기 중에서 첨단 무기는 고대에 뭐였냐면 사거리가 많이 나가는 게 첨단 무기예요. 그래서 칼보다는 창이 우세한 거예요. 그 다음에 창보다는 활이 우세해. 근데 돌팔매가 바로 그거예요.
<laughs> 네.
저쪽은 완전 무장을 하고 검과 창을 갖고 있었지만 멀리 날아가는 돌이 그보다는 훨씬 우수한 무기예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실제로 다윗 왕 시절에 다윗 왕국이 어느 정도 커졌냐면 지금 이스라엘 크기의 5배 정도 커졌어요. 그렇게 클 수 있었던 데는 다윗이 거느리는 군사력이 굉장히 막강했는데, 그게 어떻게 갖추어지냐면 가장 정예 부대로 돌팔매 부대를 만들어. 자기가 싸워봐서 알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돌팔매 부대를 만든 다음에 돌팔매 부대한테 활을 가르쳐요. 그럼 그 부대는 두 가지 무기를 다 쓰는 거야. 당시 이제 복합궁이라고 해서 멀리 날아가는 활을 썼는데, 그래서 적군이 복합궁은 한 300m 거리에 들어오면 활을 쏘서 제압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 들어와서 한 50m 이내로 들어오면은 그때는 돌을 가지고 제압을 하는 건데, 그 부대가 사실은 그 당시 천하무적 부대야.
음흠.
그러니까 주변 나라를 다 제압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큰 나라를 만들었고, 그 나라가 당시 통상로, 즉 교통로가 한 세 군데 정도 있었어요. 근데 이 통상로가 해변길이 있고 그 다음에 산으로 가는 길이 있고, 이게 세 대륙을 연결하는 아주 교통과 통상의 요지예요. 즉 아시아와 아프리카와 유럽을 잇는 길이야, 그 길이.
음흠.
그럼 거기는 통행세만 걷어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사해 밑에 지역을 정복하려고 정말 피 터지게 싸웠는데, 그 이유는 거기에 소금 계곡이 있고 거기에 철광산이 있어요. 그런 이유로 나름대로 거대한 제국을 만들고 그걸 아들인 솔로몬한테 연결해줬고, 솔로몬은 그런 나라를 받아가지고 더 부강하게 만들었는데, 솔로몬은 중개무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당시 소아시아 쪽에는 말이 많아. 그리고 이집트는 이 마차가 발달돼 있었어요. 양쪽에서 산 다음에 말을 훈련시켜가지고 마차를 끌게 해서 이거를 양쪽으로 다시 되팔 수 있는 거야. 이집트 쪽에는 말이 부족하니까 훈련된 말이 끄는 마차가 필요한 거고, 소아시아는 말은 많은데 마차가 없으니까는 그쪽에는 마차가 달린 훈련된 말을 팔고 해서 그 당시 벌써 이 훈수품 교육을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밑에 시바 여왕하고 또 같이 그 교역을 했고 페니키아의 두로 왕과 힘을 합쳐서 성전과 왕궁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해상 교역을 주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니키아한테 홍해로 나가는 지역에 항구를 빌려주고 여기 구리광산하고 철광산을 공동 개발을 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홍해와 인도양을 거쳐서 중국까지 교역을 한 게 솔로몬 왕 시절이에요.
음,
성경에서도 이 두 사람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군사적이나 경제적으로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고 당시 중국까지 교역을 가능하게 했던 사람이 그 솔로몬 왕이었어요.
음.